자, 삼십일 번. 지금 x가 영으로 가는 극한 계산이기 때문에 매클로린 급수의 첫 번째 항을 먼저 생각을 해보면 요 뭉탱이의 첫 번째 항을 생각을 해봐. 그러면 sin x의 첫 번째 항은 x고 cosine x의 첫 번째 항은 일이기 때문에 이 덩어리 전체의 첫 번째 항은 내가 지금 이엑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러다 보니까 요 문제는 limit x가 영으로 가는 극한 계산인데 이엑스의 ln x분의 이에 대한 극한 계산을 하는 것과 같아서 얘는 에프엑스의 지엑스 승꼴이니까 어, limit x가 영으로 가는 극한을 계산을 하는데 이에다가 위에 걸 쓰고 ln 밑에 거에 대한 극한 계산을 하는 것과 동일한 거지. 자, 얘는 결국 이의 제곱이라고 그냥 바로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의 제곱이라고 얘기하는 게 납득이 안 가면 로피탈의 정의를 한번 써보면 돼. 그럼 분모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이고 요 숫자 이는 밖으로 꺼낸 상태에서 ln 이엑스를 미분하면 이엑스분의 이가 되는 거니까 약분하고 약분하고 x, x 치우면 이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그래서 삼십일 번의 정답은 사 번.